지금 현재 제 방의 모습입니다. 이번에 새로 산 서랍인데 오늘의 집에서 구입을 했고 가격이 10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튼튼하고 크고 마음에 들어요. 디자인도 예쁘고 기사님이 그리고 굉장히 친절하셨습니다. 이거는 후기도 엄청 많더라고요. 기사님이 정말 친절하시다고. 그리고 제품 디자인이 진짜 예쁘긴 해요. 가격에 비해서 솔직히 기대를 크게 하지 않았는데 가장 좋았던 거는 수납 공간이 꽤, 꽤 넓어요. 꽤 넓어서 안에 엄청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제가 기존에 쓰던 서랍에 이제 두 개 서랍에 쓰던 거를 여기 하나에 다 넣을 수 있을 정도로 엄청 공간이 꽤 널널하고 좋아요. 색깔은 조금 아쉽긴 한데 나중에 시트지로 한번 바꿔볼까 생각을 하고 있긴 해요. 하고 이번에 서랍을 사면서 뭔가 방 분위기도 확 바꿔보고 싶어가지고 요렇게 조금 빈티지스럽게 바꿨습니다. 사실 크게 생각은 없었는데 꾸미면서 뭔가 생각이 든 게 뭔가 화실 같은 느낌이 들고 싶어서 새로 이렇게 꾸며봤어요. 요거는 제가 기존에 쓰던 그 3단 수납장인데 수납장이 그 대랑 판이 따로 분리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판을 다 빼고 저렇게 대만 세워서 기존에 쓰던 레이스를 놔두니까 이렇게 오브제처럼 예뻐가지고 세워뒀어요. 거울은 전신 거울인데 따로 공간 두기가 애매했어가지고 조금 더 공간을 넓어 보일 수 있게 서랍 옆에 사선으로 세워뒀고 주위에 이제 레이스 이거 천으로 가려줘서 너무 여기 공간에 있을 때 뜨지 않도록 잘 조화롭게 될 수 있도록 해줬어요. 근데 되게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레이스, 레이스. 살짝 레이스에 미친 사람 같지만 이번에 좀 화분을 몇 개 샀어요. 새로운 친구. 화분도 따로 구매를 오늘의 집에서 해서 톤을 맞춰주니까 훨씬 더 조화로운 것 같아요. 앞으로 점점 더 화분이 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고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캔들 이제 해서 좀 색감을 맞췄어요. 아이보리로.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이 그림은 제가 예전에 유스 전시회 갔을 때 따로 사진들만 모아놓은 거를 샀었거든요. 그 유스 전시회 갔을 때 너무 사람들이 사진 찍느라 이렇게 다 비켜주지도 않고 해서 제대로 못 본 게 너무 아쉬웠는데 따로 사진을 뽑아서 이렇게 포스터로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다 샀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다이소에서 액자만 사서 뉴스 사진 끼워놓고 이것도 다이소에서 액자만 사가지고 넣어뒀어요. 그리고 이것도 이번에 산 건데 뭔가 이것만 여기에 걸어두기에는 아쉬워가지고 제가 기존에 샀던 다이소 이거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걸어두니까 훨씬 이 화분들이랑도 잘 어울리고 훨씬 싱그러운 느낌? 그리고 여기는 제가 기존에 쓰던 그 액세서리 걸이인데 이거는 위에 있던 고리를 빼줘가지고 그냥 오브제로 쓰고 있고 이것도 이번에 새로 산 필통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 유리 동글동글한 게 너무 귀여워요. 제가 요새 취미생활로 그림을 자주 그려가지고 이렇게 색연필이랑 연필, 샤프를 두고 여기 라탄통에는 충전기를 두고 있어요. 자주 써가지고 바로바로 꺼낼 수 있게 뒀고 여기 라탄 소품함에는 진짜 제가 기존에 많이 쓰던 소품들 놔뒀어요. 지금은 색감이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여기다가 이렇게 숨겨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자주 쓰는 레이스 천들. 제가 레이스를 좀 많이 활용하는 편이라 이렇게 옆에 또 정리해뒀어요. 그리고 이 선반장은 저번에 샀던 건데 이게 4단이고 원래 세워서 쓰는 건데 저는 이렇게 서랍 위에 눕혀서 따로 정리대로 쓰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원래 여기도 중간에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제가 넓게 쓰고 싶어서 하나를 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 빠진 건 여기 숨어 있어요. 이 위에는 이제 화분들 놔뒀고 이렇게 소품들. 액세서리도 이렇게 걸어두긴 했는데 조만간 새로 바꿀 것 같아요. 하고 여기는 원래 있던 라탄들, 니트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I haven't known you long, but already you're the strongest person I know. You're out your mind and you're insane. I'll never claim to know what's in your brain. You've been through so much, so I'm sure you'll make it through this too. But damn it, please take everything won't be so good so soon. So hang in there, it won't be okay. What I'm trying to say is that I hope.